여기 사과나무에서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메시지 먼저 한 개 선택 부탁드립니다.
뭐, 아, 안 보고 뜯어야지 뭐. 자, 기왕이면 높은데. 힘들게 근무하고 있는 우리 경찰에게 독자적인 보수 체계가 마련되어. <laughs> 하필 내가 왜 이걸 뜯었지? <laughs> 어? 오죽했으면 그게 썼겠어. 어? 어?
반대편에도 메시지가 있거든요.
그래 뭐 다루는 거 있으면 뭐 이야기해.
<laughs>
그거 뜯을게.
아, 아닙니다.
이공십이 년에는 보다 성숙하고 따뜻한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. 그 꿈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 예.
저희 북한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. 대통령님과 함께 서 있다는 것이. <laughs> 너무 감격스럽고 가슴이 떨리고 막 눈물이 날 지경인데요. 저희 아들이 엄마를 되게 몹시 여기거든요. 그래서 대통령님하고 기념사진을 한번 찍어서 자랑하고 싶어요. <laughs>
안 되지. 아주 어머니를 높이 평가를 해야지. 아, 아들 줘.
예, 감사합니다.
여기 새해에는 장사가 더욱 잘 되고 우리 며느리가 건강하게 예쁜 아기를 잘 낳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시장도 더 번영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기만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시장이 번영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좋은 마음씨를 가진 시어머니의 며느리는 아마 아이를 최소한 셋은 건강하게 잘 낳을 것이다. 다들 이렇게 개인 사정에 맞는 그게 있으니까 쭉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어떤 소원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가 하는 걸 이렇게 좀 참고 이렇게 보면 좋잖아요. 자, 또 봐요, 모두.
네, 감사합니다.